성막 평면도를 다시 보시면 성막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동쪽에만 있습니다. 서쪽, 남쪽, 북쪽 안 됩니다. 동쪽으로만 가능합니다. 내 생각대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내 공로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열려진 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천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뜰에 들어선다면은 뜰에 번제단이 있고 또 수족을 씻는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물두멍, 이 성소로 들어가게 되어졌을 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떡상, 바로 진설병이 있고 등잔이 있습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 성소에는 이 두 기구뿐만 아니라 하나가 더 있습니다. 분향단이지요. 오늘은 이 성소에 있는 분향단에 대하여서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분향단, 오늘 출애굽기 30장 1절 말씀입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분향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분향단은 길이가 너비가 1규빗이고 높이는 2규빗으로 되어진 직사각형 모양으로 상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향단의 위쪽 사면에 보면은 네 귀퉁이에 뿔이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제물을 삼고 1년에 한 번씩 피를 뿌려서 이 분향단을 속죄하고 거룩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상자 위에 손으로 들 수 있는, 분향할 수 있는 금향로가 있습니다. 이 금향로에 향을 태울 수 있는 재료를 넣고 불을 사리게 되어지면 향이 피어오르게 되어집니다. 이는 이 향의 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정성을 표시하기 위하여서 드려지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분향단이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을 몇 가지 살펴봅시다. 첫째, 분향단의 위치는 중보자 예수님을 예표한다고 보겠습니다. 그 향 얼마를 곱겠지요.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오늘 이 분향단의 위치가 증거궤 앞에 두라 했습니다. 증거궤는 지성소에 있는 것이고 분향단은 성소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휘장을 사이에 두고 분향단과 이 앞에 있는 증거궤 사이에는 휘장이 있는 것입니다. 서로 위치가 다르죠. 공간이 서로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코데시 카다심이라는 말이에요. 코데시 카다시, 이 말은 바로 자음이 서로 같습니다. 그러니까 카도시라는 말로 히브리어로 거룩이라는 말이에요. 거룩, 거룩하다 하고 분향단을 소개하고 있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분향단의 위치는 분명 성소인데 분향단 기구의 특징이 지극히 거룩하다 함으로 지성소에 있는 기구인 것처럼 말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9장 3절로 4절에서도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했습니다. 금향로는 분명 성소에 있는 것인데 그 금향로가 지성소를 들락거리는 기구로 설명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왜 분향단과 향을 지성소의 기구처럼 말하고 있는가? 왜 성경은 그것을 헷갈리게 우리에게 보여주는가? 그 이유는 분향단의 위치가 지성소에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분명 분향단과 거기서 다루는 향로는 성소에 있지요. 그러나 오늘 이 분향단과 향로의 역할이 지성소에 속해 있을 만큼 거룩한 것이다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대제사장은 1년에 하루 대속죄일에 지성소로 들어갈 때에 반드시 향을 가지고, 향을 피울 수 있는 금향로를 가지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 금향로에서 나오는 향으로 말미암아 법궤를 자기 눈으로 보지 않아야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분향단의 뿔에 피를 뿌리며 제사할 때에 모든 백성은 죄사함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분향단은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지극히 낮은 성도를 위해 중보하시는 지극히 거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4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좌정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바로 중보하시는 유일한 중보자가 되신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왕정 국가입니까? 민주주의 국가입니까? 민주주의 국가이죠. 근데 요즘 좀 헷갈립니다. 이 나라가 왕정인지 민주공화국인지 헷갈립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해하고 참 많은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민주주의 공화국을 산다 한다면 왕이 없다 그런 말이에요. 반대로 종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왕이 없습니까? 어떤 사람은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다니는데 진짜 왕이 없냐는 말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실상이 신분의 차이가 없고 계급의 차이가 없습니까? 그렇게 보여요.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없는 것 같아 보인단 말이죠. 그러나 실제적으로 보면 조선시대보다 더 많은 신분이 존재하고 계급이 존재하는 시대가 지금 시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진 자들은, 기득권자들은 자신들이 가진 것을 절대로 놓을 생각이 없습니다. 함께 간다? 그건 허울뿐인 것이지 정말로 어려운 자들, 힘든 자들과 마음을 같이 하고 낮아지고 같이 가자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반대로 우리가 가진 자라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본능은 다른 사람을 탓할 이유가 없이 우리의 본능은 내 가진 것으로 만족하고 다른 것을 짓밟고 내가 누리는 것을 지키려 하지 같이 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지요. 그러나 감사하게도 지극히 크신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낮은 나와 함께 가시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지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비천한 우리와 함께 가시고자 하시는 거죠. 어떻게 그게 가능한 것입니까? 바로 중보자, 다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했습니다. 누구든지 중보자 되시는, 다리가 되시는, 사다리가 되시는, 사닥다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면 그분과 교제할 수 있고 그분으로 인하여서 구원의 백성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분향단의 거룩한 향은 성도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30장 7절로 8절입니다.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했습니다. 대제사장은 아침 저녁으로 분향단의 향을 살라야 했습니다. 번제단에서의 불도, 하나님 앞에 번제단의 번제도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상번제라고 하듯이 오늘 분향단의 향을 사르는 것도 아침으로 저녁으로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피워드려야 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분향단의 향을 살라야 한다 하는 표현은 바로 그 향을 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아름다운 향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분향단의 향이 끊임없이 드려져야 하고 규칙적으로 드려져야 했듯 오늘 우리의 기도 역시도 끊임없어야 하고 규칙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죄를 하나님 앞에 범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낭망하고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바울은 항상 깨어서 성령 안에 기도하라고 권면했지요. 시편 141편 2절 말씀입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했지요. 누가복음 21장 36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향단의 향을 오늘 사르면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그 분향단의 향을 태우는 재료가 어떠해야 하는지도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자, 출애굽기 30장 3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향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유향으로 섞여져서 버물려져서 올려져야 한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자세가 이러한 재료가 있어야 한다 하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그러면 이 각자의 재료는 오늘 우리의 어떤 기도의 모습을 가르쳐 주는 것일까요? 소합향은 그림에 보시는 대로 햇빛을 받아서 수액이 방울방울 떨어질 때에 그 방울들에서 분출되는 향입니다. 식물이 햇볕을 받아요. 그래서 그것이 방울방울 수액이 떨어질 때 향이 나는 그 재료로 바로 향을 살라 하나님 앞에 분향하라고 말씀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공생애를 사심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기도할 수 있었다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이렇게 햇볕이 식물의 향을 냄과 같이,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도와주신과 같이 하나님이 도우셔야만 우리는 기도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아요 몰라요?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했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내 힘으로만 안 돼요. 내 의지로만 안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기도할 마음과 은혜를 내게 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다고 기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잡생각만 나고 집중이 안 돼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기도할 마음을 우리 안에 불일 듯이 일으켜 주셔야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데 하나님께 구할 때, 어린아이처럼 기도의 제목을 구할 때에 마땅히 빌 바를, 어떻게 기도해야 할 바를 성령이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끝나고 끝이 아니지요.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인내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기도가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는 시작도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의 결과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햇빛의 강한 힘으로 말미암아 향이 나는 것처럼 기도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그러므로 오늘 결단코 내 힘으로 기도할 수 없음을 깨달아야 돼요. 내가 한번 기도해 보겠다. 내가 한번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아보겠다. 그런 의지를 내 스스로 갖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기도할 마음을 부어주셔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따라합시다. 하나님, 저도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나감향입니다. 그림 보신 대로 나감향은 소라나 연체동물의 껍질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 때 나는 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시면서도 자신의 뜻을 철저히 굽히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면서 자신을 철저히 깨뜨리는 기도를 하신 바가 있죠. 시편 51편 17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의 기도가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 원하는 무언가를 얻기 위한 요술상자처럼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내가 기도함으로 내가 굴복되어지고 내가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역사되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나감 향을 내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면서 내 자신을 깨뜨리는 심령이 됨으로 말미암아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있어 이루어질 수 있으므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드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풍자향입니다. 풍자향은 식물의 진액을 짜낼 때 나는 비교적 강한 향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지요. 겟세마네라는 말의 뜻이 짠다, 짜낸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지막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셨던가요? 힘쓰고 애써서 땀방울이 흘릴 정도로 정열적인 기도를 드렸다 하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위기를 만나게 된 것이죠. 그때 그가 기도하는 자세를 한번 봅시다. 이사야서 38장 2절로 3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하며 심히 통곡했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하겠다는 말은 세상 모든 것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다. 이제 내 인생은 막바지고 내 인생은 낭떨어지니 내가 무엇을 의지하겠는가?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하는 일사각오의 자세로 기도를 시작했다 그 말이에요. 기도는 그러해야 되는 거예요.
되면 되고 말면 마는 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강청할 수 있는 기도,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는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내 인생이 끝날지도 모르는데 눈치 볼 것이 무엇이고 다른 사람 의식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심히 통곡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그와 같이 영적인 노동입니다. 전투인 것이죠. 대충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로 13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의 기도는 진흙을 짜는 것과 같이 정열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향을 받으시고 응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는 유향입니다. 유향은 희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어진 순수함을 나타내는 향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불순한 기도가 아니었어요. 순수하고 깨끗한 거룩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지만 모든 기도가 응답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yes도 응답이고 no도 응답이고 wait도 응답이기 때문에 모든 기도가 응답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기도가 있다. 불순한 기도가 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정욕을 위하여서 구하는 기도는 불순한 기도입니다. 믿음이 없이 하는 기도도 불순합니다. 죄를 가지고 있으면서 손에 피를 묻히고 남을 괴롭히고 있으면서 나는 잘되게 해달라, 내 입술에는 남을 비방하는 비방이 있으면서 나는 잘되게 해달라, 하나님이 생각할 때 그것이 옳습니까? 생각해 봐야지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하여서 외식으로 하는 그런 기도 역시 불순한 기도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기도는 욥기 16장 17절과 같아야겠습니다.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불순한 불순물들을 다 빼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드려질 수 있는 순결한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정리하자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는데 향을 내는 이 향품의 재료가 네 가지였습니다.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유향이었습니다. 소합향이라 한 것은 오늘 우리가 우리 힘으로 기도할 수 없어 하나님의 힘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기도할 수 있다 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나감향이라는 것은 오늘 우리가 우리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함을 보여주지요. 풍자향이라고 했습니다. 기도를 대충 하는 것이 아니요, 기도는 전투와 같기에 힘써 애써 간절히 강청하며 끝까지 기도할 때에 응답이 있는 것입니다. 유향의 기도는 순수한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불순한 기도를 우리가 세상의 이방 종교인과 같은 그런 기도의 모습으로 드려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시고 그렇게 기도하셨듯 오늘 우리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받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오늘 분향단의 뿔은 기도의 힘과 권세를 상징합니다. 자, 출애굽기 30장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자, 번제단의 사면에 뿔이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분향단의 사면에도 뿔이 있습니다. 뿔은 권세를 상징한다, 힘, 능력을 상징한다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뿔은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번제단의 뿔이 되심으로 그리스도께서 권세자이시고 능력자이심을 의미합니다. 분향단의 뿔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권세와 능력을 가졌음과 동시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기도하는 우리도 뿔을 가질 수 있다, 힘과 권능을 가질 수 있다 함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세 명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하늘을 경험하고 장래의 천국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함께 올라가지 못하였던 9명의 제자는 남아있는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소란이 벌어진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왜 이런 일을 벌이고 있냐고 물었을 때에 이 남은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들을 치료하지 못하여서 소란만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이들을 꾸짖으시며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했습니다.
기도가 능력이라 말씀하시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들이 하지 못한 일을 하시는 그 배경에 기도가 있다, 기도가 뿔이 된다, 기도가 권세이다, 기도는 힘이다 하고 일러주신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말씀했습니다. 기도는 무기요, 기도는 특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믿노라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 하면서도 뿔 없는 성도가 많습니다. 나는 교회라 하면서도 뿔 없는 교회도 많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위선이에요. 그리고 영적 실패만 거듭할 뿐인 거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뿔을 주셨다, 권세를 주셨고 능력을 주셨다 하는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마귀 사탄도 뿔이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귀 사탄도 뿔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뿔로 시간을 가리지 않고 장소를 가리지 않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들이받습니다. 그 뿔에 들이받치면 낙심됩니다. 그 뿔에 들이받치면 시험에 들어요. 그 뿔에 우리가 상하게 되어지면 절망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혼란하고 혼탁하게 되어지는 것은 마귀가 우리를 향하여 우는 사자와 같이 달라들면서 우리를 뿔로 제압하려 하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뿔을 이겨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뿔, 마귀의 뿔보다 더 강한 그 뿔을 사용하는 자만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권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마귀의 시편 92편 10절 말씀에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다시 한번 말씀을 같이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아멘. 어디 한번 봅시다. 여러분의 뿔은 얼마나 긴지, 여러분의 뿔은 얼마나 강한지 한번 옆 사람을 보세요. 뿔이 보입니까? 네. 뿔이 보여요? 네. 우리에게 뿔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 이미 있죠. 근데 그 뿔을 사용하지 않은 자는 어리석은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뿔을, 들소의 뿔을 높이 들고 기도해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특권을 아름답게 사용하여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분향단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분향단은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함과 동시에 중보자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하셨듯 오늘 우리 성도도 그 기도의 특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승리할 수 있음을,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기도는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따라합시다. 기도는 하는 것입니다. 앉아야 돼요. 기도하는 자리에 앉아야 돼요. 아니, 기도를 하는 자리에 앉아야 하든지 말든지 졸든지 어떻게 하든지 할 거 아닙니까? 앉지도 않았는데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기도의 자리를 다시 한번 찾아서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가오는 2025년에는 기도의 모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기도의 자리를 더욱 사모하고 기도의 능력을 마음껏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도의 권세를 가르쳐 주셨으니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대로 다가오는 새해는 더욱 기도의 자리를 찾아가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에 앉아 더 힘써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의 특권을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